연장전입니다. 이제는 기술뿐만 아니라 지구력과 체력이 관건입니다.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프리킥! 자, 택 주심이 프리킥 선언합니다. 아, 로빙 패스 정확히 겨냥했습니다. 스티븐 제라드, 에투, 공간 열려 있습니다. 자, 주심이 코너킥 선언합니다. 좋은 패스인데요. 정확한 크로스. 자, 태클 들어갔지만 공 흘러갑니다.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데마르코스, 마르코 로이스, 마리오 괴체. 아, 패스 좋습니다. 자, 위기 상황 하지만 수비수가 차단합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one minute of added time.
제라드의 패스 시도 차단됩니다. 절묘한 패스. 위협적인 크로스입니다. 자, 슈팅 기회. 자, 여전히 in play. 자, 연장 승부 후반전이 진행되는 가운데 자, 여기서도 승부가 갈리지 않으면 남은 거는 승부차기뿐인데요. 야, 연장 후반 시작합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십오 분. 벤더, 아우바메양. 두 선수의 호흡이 척척 맞는데요. 아, 중요한 가로막기 멋집니다. 자, 코너킥 상황입니다. 헤딩! 가레스 베일, 카림 벤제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연장 후반 종료까지 아직 칠 분 남아있습니다. 데마르코스. 아, 벼락 같은 슈팅! 로이스, 귄도간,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아, 멋진 수비! 위험해 보였는데 잘 막아냈습니다. 아, 태클 들어갑니다. 멋진 태클! 하지만 공 흘러갑니다. 자, 이제 경기는 승부차기로 넘어갑니다. 자, 보는 입장에서 흥미진진한데 당사자들에게는 정말 잔인한 게 이 승부차기인데요. 너무나 극적인 상황. 네, 자, 떨지 않고 성공.
아이, 뭐 배짱 두둑하게 때렸어요.
키퍼 완전히 속였습니다.
아이, 침착했네요.
한가운데로 들어갑니다. 멋지게 막아냅니다.
아이, 키퍼 대단한 선방이네요.
강력한 슈팅.
아이, 키퍼 못 막죠.
가볍게 쳐넣습니다.
아이, 배짱이 대단하네요.
자, 이렇게 되면 이 키퍼가 오늘 수훈갑이 될 텐데요.
아, 키커들이 주눅들게 생겼어요.
골망 위쪽을 가릅니다.
아이, 잘 때렸네요.
네, 자, 성공합니다. 네, 자, 이번엔 키커가 침착했습니다. 네, 자, 키커로서 부담이 컸을 텐데 극복합니다.
아이, 지금 침착했어요. 네.
멋지게 구석을 노립니다.
아이, 좋아요.
골! 키퍼 완전히 속였습니다.
아이, 침착했네요.
네, 자, 떨지 않고 성공.
아이, 뭐 배짱 두둑하게 때렸어요.
강력한 슈팅.
아이, 키퍼 못 막죠.
자, 이건 뭐 서서 막아냈는데요.
아, 그대로 읽었어요. 네.
골! 경기 끝! 이겼습니다.
아, 지금 이 킥이요. 아, 대단했습니다.
네, 멋진 경기였습니다. 지금까지 캐스터 배성재였습니다. 해설 박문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